히트.
천천히 올리세요, 천천히. 사장님, 제가 이거 찌를 테니까 뒤에서 저 뜰채 큰 거 갖고 오세요.
네.
Never stop, I'll get it if I want it.
오케이, 좋았어.
Promise I won't quit, keep going till I got it.
오케이.
Give up till I'm on top,
Yo, no, I ain't the type to give up.
아, 드디어 안 꺼냈네.
If I do something, man, I do it. I get what I want. I out of nothing into something I love. I got a poker face, but honestly, I'm not one to bluff.
자, 드디어 잡았습니다.
I flip a switch, never miss, man, I always stay up. Don't let them see you, bitch. Always have a plan to stay tough. This life ahead of you ain't easy, it was built to be rough. But that's what makes a personality is tragedy, bruh.
안녕하세요. 아빠들의 자유와 취미를 응원하는 저희 아빠입니다. 오늘 피문어 환수하러 강릉으로 왔는데요. 자, 일단 날씨는 상당히 좋고요. 매우 더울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덥지도 않고, 지금 배 전체에서 좀 몇 수 나왔고요. 올해 문어 출조를 나오면서 한 번도 크라켄을 못 올렸는데, 이제 오늘 하고 한 번 정도 이제 피문어 출조가 더 남았고요. 그때까지 해서 꼭 크라켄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출조가 외수질 출조 한번 했다가 이제 돌문어로 넘어가는 스케줄인데, 지금 남해 쪽에 이제 녹동 고흥 쪽에는 좀 돌문어가 터진 것 같고, 제가 이제 가는 출조지는 이제 구매항인데 아직 좀 서해는 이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어느 정도 애들이 컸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shaking, stay, check. 자, 문어 하면서 가장 shaking도 해주고 stay도 해주고 무게감 체크도 하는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저는 stay라고 생각합니다. 올라탈 시간을 충분히 주고, 이제 영상에서도 다루겠지만 제가 다른 유튜버님 수중 촬영 영상을 좀 양해를 구하고 사용해도 된다고 허락을 받아서 영상을 올릴 건데, stay가 얼마나 중요한지, 초심자일수록 이제 입질이 오면 바로 챔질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문어는 한번 이 에기를 한번 감싸면 꽤 끈덕지게 오래 붙어 있습니다. 바로 채지 않아도 되고 충분히 이 주둥이 쪽에 가져가서 에기 훅이 주둥이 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줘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챔질을 해야 랜딩하다 떨굴 확률도 줄어듭니다. 자, stay의 중요성은 영상으로 좀 첨부를 하겠습니다.
히트! 아유, 잘다 자러.
천천히요. 다리만 이렇게 딱 걸리네. 아, 작다. 재볼게요.
될래나?
된다, 된다. 잠깐만요. 간당간당하게. 660.
카메라 좀 대고 저 드릴게요.
요거 갖고 가세요.
자, 깔끔한 거 첫수했습니다. 한 700 조금 안 되는데, 예, 좀 뭐 나오겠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우리 보통 아빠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는 낚시를 하면서 뭐 잡는 손맛도 있지만 사실 잡은 거 먹는 재미가 더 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7월 1일 날 문어를 가지 않은 이유가 너무 자를 것 같아서, 더군다나 뭐 확신은 없었지만 수온이 한 작년보다 한 달 정도 늦은 것 같기도 해서 좀 늦게 시작할 것 같다는 좀 감이 있어서 일부러 8월 달에 맞춰 가지고 출조를 잡았습니다. 뭐 소 뒷걸음질 치다 쥐 잡은 격이긴 한데, 기본적으로 지금 이제 뭐 잡히는 거, 그 고윤중 프로 영상을 보니까 종이컵에 <laughs> 이렇게 3마리가 들어갈 정도로 되게 작더라고요, 서해 쪽은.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자란 이후에, 그다음에 이제 뭐 9월, 10월 요때 좀 출조를 많이 잡아놨습니다. 낚시 갔다 와서 정리하고, 잡은 문어로 이제 뭐 숙회도 해먹고 버터구이도 해먹고 이렇게 해서 소주 한잔 하는 그 재미 아니겠습니까? 뭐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두 종류 이런 거 참 좋습니다. 문어, 쭈꾸미, 갑오징어 이런 것들은 냉장고에 그냥 보관해 놓고 얼려놨다가 녹여서 먹으면 되니까 뭐 별로 그다지 번거로운 게 없습니다. 이제 뭐 광어, 뭐 농어 이런 꼬리 달린 것들은 그날그날 빨리빨리 소진해야 되기 때문에 광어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그 광어장 만드는 영상도 올려놨지만 저 카드 넣어 드릴게요. 저기서 한번 보세요. 보고 한번 해보세요. 맛있습니다. 술안주로도 좋고 밥 반찬으로도 좋고 잡는 손맛도 좋고 뭐 다 좋지만 이제 갔다 와서 집에서 이제 잡은 걸로 먹으면서 소주 한잔하고, 다행히 또 저희 딸이 갑오징어나 이런 것 두 종류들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갑오징어 쭈꾸미 이런 것들, 문어도 좋아하고. 그래서 뭘 잡아가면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같이 뭐 맛있게 먹고 요런 재미입니다. 우리 아빠들도 이런 소소한 재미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문어가 안 나오니까 뭐라도 좀 해보겠습니다. 요거 피싱템 그 타이라바 할 때 쓰는 타코웜인데요. 요거를 피싱템 축광기를 구워서 하나 남는 도래에 끼워서 채비를 운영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피싱템 타코베이트와 타코에게 타코 웜을 하나 장착을 해서 운영해 보겠습니다.
잘 올라와요?
히트!
천천히 올리세요, 천천히.
네, 랜딩을 하면서 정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이거 문어가 아니면 어떻게 할까? 문어일까? 팩문어는 아닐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꿀렁꿀렁 차고 나가는 상황이 좀 느껴졌기 때문에 문어임을 확신했고요. 그리고 오전에 이제 두수를 랜딩하다가 떨궈가지고 좀 불안하긴 했는데 천천히 랜딩을 하면서 지금 돌리는 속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빨리 안 돌리죠. 네, 천천히 돌리면서 랜딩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지금 로드가 한 번씩 꾹꾹 쳐 박히는 게 보이시죠? 오슬로 53가 충격을 다 완화해주고 하면서 랜딩을 끝까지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습니다.
사장님, 제가 이거 찌를 테니까 뒤에서 저 뜰채 큰 거 갖고 오세요.
네.
아니다, 아니다. 돌려주세요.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아, 드디어 안 꺼냈네. 야, 저걸 잡으려고. 아. 자, 드디어 잡았습니다. 올해 첫 크라켄.
머리부터 넣어주세요, 머리. 머리 들어가면서. 머리, 머리, 머리.
아, 네. 좀 전에 스테이를 좀 오래 주고 오슬로 53 로드로 건져냈습니다. 올해 잡은 문어 중에 가장 크고요. 짱짱한 오슬로 53 로드가 받쳐주고, 피싱템 채비가 잘 꼬셔주고, 피싱템 타코베이트 에기가 잘 꽂아주고, 그래서 랜딩을 했습니다. 네, 두드리면 열립니다. 승리의 담배 한 꼬발이 하고 왔습니다. 자, 이제 오슬로 53는 이제 뭐 크라켄급의 문어를 올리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증명이 됐고요. 네, 오전에 그 랜딩 하다가 두 마리가 빠져가지고 올리면서도 좀 불안불안했는데, 아, 이게 안 떨구고 잘 올렸네요. 네. 다른 조사님들이 있어서 뭐 큰 소리는 못 내겠지만 기분이 째집니다.
이 배를 탈 때 선장님이 평소보다 스테이를 좀 길게 해주라고 했는데 스테이가 이래서 중요합니다. 중간에 입질감이 있어서 바로 챔질을 했으면 아마 랜딩하다가 빠졌을 수도 있는데, 이 오슬로 로드가 워낙에 경량 릴이라 아마 좀 85g인가 중량이 그런데 이게 허리 힘 짱짱하고 지금 올린 게 10kg 정도가 조금 안 되지만 20kg짜리 문어도 문제없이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내 절고 있다가 큰 거 한 마리 올리니까 말이 많아지고 있죠. 어쩔 수 없습니다. 낚시라는 게 그런 거고, 더군다나 피문어는 어차피 잔잔바리 키로 이런 거 보는 게 아니라 덩어리 한 마리 보러 오는 거기 때문에 큰 거 하나 올리면 어깨뽕이 그냥 하늘을 찌르죠. 오전 내내 쫄리고 있다가 하나 버니까 세상에 이렇게 편한 낚시가 없습니다. 걸어놓고 보면 세상 다 내 거 같죠. 겸손한 마음으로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입항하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상 저는 아빠들의 자유와 취미를 응원하는 자유아빠였습니다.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있으면 편리한 낚시용품에서 올렸던 자가점착식 수건인데요. 사용한 릴이나 채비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한 번에 싸가지고 이렇게 해서 접어서 붙여주면 됩니다. 그러면 흔들어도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다 그냥 쏙 집어 넣으면 끝. 편하죠?